Please insert your room card. The clearing is in progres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stay. We are looking forward to your next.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새로운 숙소로 가는데요. 지금 시간이 11시 5분입니다. 그래서 점심 겸 해가지고 우동을 하나 더 먹고 그 숙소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오늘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 호스텔 자크.
So one like bottle.
Thank you. 여기가 이제 제 방. 저는 숙소에서 이제 좀 씻고 뭐 정리도 좀 하고 밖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5.0점의 이제 숙소라고 했는데, 근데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뭐 때문에 5.0점인지는 잘 모르겠고, 이제 직원분들이 엄청 친절하시긴 하거든요. 근데 제 방에 이제 약간 초딩들이 <laughs> 들어와가지고 좀 시끄러워요. 게스트하우스인데 이 전에 묵었던 숙소 그 위베이스 거기는 되게 다들 조용했거든요. 제가 또 외국인이다 보니까 말도 못하겠고 그래가지고 일단 밖으로 좀 나왔습니다. 원래 그냥 피곤해가지고 자려고 했는데 밖으로 나와서 그냥 뭐 맥주나 한잔하고 기절하면은 좀 시끄러운 것도 이제 상관없이 좀 잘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밖으로 잠깐 나왔고 조금 번화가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始まっとる。入れてって。これでええな。
えんちゃん、えんちゃん、えんちゃん。
아, 오케이.
え、近い。こんなんでええんかな。
これ誰の？
この方の。
この子の？
うん。遠いかえ。足が入らんないけどね。
사랑한다는 이 말밖에. 아, すいません。
なんで映る？
I love you. 사랑한다는 이 말밖에는 해줄 말이 없네요. I love you.
何歌う？
의미 없는 말이
日本語バージョン、韓国バージョン。
ほんまや。うまいんちゃう、めちゃ。すごない？
歌声素敵。
めっちゃ歌声綺麗やん。
소용 있겠어요. 다신 볼 수 없을 그대인데 이 세상 아니라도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텐데 눈물 한 방울도 고여선 안 되겠죠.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던 미소로 날 떠나요. 그 미소 하나로 언제라도 그대를 사랑할 수 있게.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좋아.
좋아.
YouTube デビューデビューできる。
너 데뷔. 初めて 유튜버.
お Vlog。
브이로그 브이로그.
Vlog야. 예. 예, 안녕. 안녕.
얘네 고등학생인데 버스킹하다 만나가지고 집까지 데려다 준다 하네요.
香川って使えない。あ、안녕。 안녕。 형, 형. 오빠. 오빠. 안녕. 안녕.
고맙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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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존나.
아우, 아우, 痛いみたいな。
존나 아파? 존나 아파.
あ、じゃあ VR2。
2、2、あ、
おおおお、ジョンナラン。ジョンナラン。
え、ちょっと待って、え
日本語 존나라?
ジョンナラ、でも、I don't know. I don't know ジョンナラ。
韓国語
うん。
香川の
아, 카가와노. 아, 사투리?
사투리.
오.
プサンみたいな感じ。
プサンサトリ。
東京とソウルとプサンみたいな感じ。東京と香川。
すごいな。マジか。
韓国語すごいです。
ジョンナランでも分からへんな。
ジョンナランはシャレにならんみたいな。
シャレにならんもわからん。
どうしようもできん。
わかるよ、わかるよ。
どうしようもできんみたい
な。ああ、そうなんや。
ジョンナランはマジで。
ジョンナラン。ジョンナラン。
오케이, 존나라.
ジョンナラン。
저는 이제 버스킹 하고 그 고딩 애기들 보내고 편의점에 와서 맥주랑 푸딩 하나 샀습니다. 안에 있는 것보다 밖에 나갔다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그냥 뭐 버스킹도 한번 하고 노래도 한번 부르고 일본에서 재밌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 편의점 음식 먹고 오늘 하루를 좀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영상 촬영하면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